날 보러 보러 날 보러 와요. 착한 누나랍니다. 영원히 변치 않을 여자, 당신만을 사랑하는 당신의 여자랍니다. 옆집 누나랍니다.
옆집 누나랍니다. 이렇게 가수가 이제 엔딩을 하잖아요, 여러분. 다 아이고, 그렇지, 그렇지. 다시 한번 옆집 누나랍니다. 아니, 앵콜 듣기가 이렇게 어려워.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어요, 여러분? 그런 거 아니시죠? 어휴, 저기서 앵콜 나왔어. 아, 오빠 좋습니다. 앉아서 노시면 안 되고 막걸리 들고 일로 오세요. <laughs> 자, 여러분 즐거우시죠?
네!
자, 이제 아쉽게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으로 앵콜을 짜내서 들었는데, <laughs> 짜냈지만 들었는데 이번 곡은 정말로 여러분들과 함께 신나게 노는 곡입니다, 여러분. 저기 떡볶이 드시고 계시는 분? 여자분? 아닌가? <laughs> 저 뒤에 숨어 계시지 마시고 일로 나와서 같이 노세요. <laughs> 네네, 맞아. 언니, 언니 얘기, 언니. <laughs> 잘 안 보인다. 자, 여러분 즐거우시죠?
네, 좋아요. 사랑해요.
자, 마지막을 우리가 열과 성의를 다해서 땀은 좀 나지만 재밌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되셨죠?
와, 네.
자, 준비되셨나요?
네.
자, 준비되셨으면 소리 질러! 자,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. 자, 다 같이 할게요. 자, 손머리로 박수. 헤이! 하!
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.
일로 다가오세요.
내 마음 설레이겠어요. 어느 날 사랑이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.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. 자, 다 같이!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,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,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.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어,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어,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.